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별별 이야기의 한경진입니다. 이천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지난 회에는 다사다난했던 이천십삼 년을 정리해봤는데요. 그렇다면 이천십사 년은 밤하늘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올 한해도 우리들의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이태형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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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작년에도 하늘에서 많은 일이 있었는데 또 올해, 올해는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네.
네, 올해 가장 큰 일은 그래도 개기 월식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시월 팔일 아, 저녁 하늘에서 달이 뜨면서부터 개기 월식이 시작돼가지고 아, 일곱 시 한 반부터 여덟 시 반 사이에 아, 개기 월식의 전 과정을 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겠어요.
네.
그래서 저녁 시간이니까 누구나 볼 수 있겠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월식에 대해서 아직까지 보지 못하신 분들, 궁금하신 분들, 아, 시월 팔일 저녁입니다. 아, 달이 뜨면서부터 예, 일식, 월식이 시작돼가지고 일곱 시 반부터 여덟 시 반 사이 하늘에서 붉은색의 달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개기월식, 달이 다 사라진다고 생각하지만 달이 다 가려지는 순간 붉은색의 달이 됩니다. 약간 을씨년스럽게 할 거거든요.
네. 네, 그럴 것 같은데요.
예, 그래서 혹시 시월 팔일 날, 어, 못 보시다가 갑자기 어, 왜 이렇게 달이 붉은색이지? 개기월식이 진행되는 중이니까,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일월 달부터 보면은, 어, 원래 일월 사일 날 사분의 이 자리 유성우라고 해가지고, 어, 일 년 중 별똥별이 가장 많이 보이는 날 중에 하나예요.
네.
근데 이제 지난번 아이손 혜성이 소멸됐죠.
네.
네, 그 기대를 모았던 아이손 혜성이 소멸되긴 했지만 그 지나간 궤도를, 아, 일월 중순경에 지구가 통과를 합니다.
네.
그러니까 혹시 그 궤도 근처에 부스러기들이 많이 떨어져 있다면 일월 중순경에, 아, 또 많은 별똥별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근데 일단 기대는 하고 있지만 역시 아이손 우리한테 큰, 어, 그렇게 모습을 못 보여줬기 때문에 일단 조그마한 기대만 가져보겠습니다.
네.
예, 그래서 일월 중순에, 아, 별똥별을 좀 더 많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네.
아, 또 재밌는 현상은, 아, 구월 이십팔일 날 있습니다. 구월 이십팔일 날 이 달 뒤로 토성이 숨는 거예요.
아, 토성이 숨는다고요?
예, 이게 엄폐라고 하거든요.
네.
토성이 이제 고리가 있는 그런 행성이죠. 그래서 달 뒤로 숨을 때의 모습이 마치 유에프오가 토성에 착륙, 아니, 달에 착륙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네.
아, 근데 조금 안타까운 것은 밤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낮에 보여요. 근데 낮에 보이, 우리나라에서 낮에 보이는데, 낮에 보이니까 아예 못 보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할 수 있죠. 근데 이제 낮에도 달이라든가 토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요.
망원경이 있다면. 우리가 보통 일 등급, 이 등급 얘기하죠.
네.
우리 파란 하늘을 밝기를 보통 이 등급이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이 등급보다 밝은 별이라든가 천체는 망원경을 통해서 볼 수가 있어요. 그 엄폐가 일어날 때 그 토성의 밝기가 한 영 점 육 등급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등급보다는 몇 배 밝은 거거든요.
네.
그래서 망원경이 있다면, 좀 큰 망원경이 있다면 천문대 같은 데 가시면 아, 이 구월 이십팔일 날 정오 무렵에 이 달 뒤로 하얀 달, 낮에 뜬 달은 하얗죠.
네. 네.
하얀 달 뒤로 토성이 숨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뭐 힘드신 분들은 방송을 통해서라도 뭐 예쁜 모습 보시기 바라고요. 아, 그리고 역시 그 유성우 아까 말씀드렸는데, 아, 올해 그 삼 대 유성우는 일월 사일 날 있는 사분의 자리 유성우, 그다음에 팔월 십삼일에 있을, 어, 페르세우스 자리 유성우, 그다음에 십이월 십사일에 있을 쌍둥이 자리 유성우인데요.
네. 네.
사실 일월 달하고 팔월 달에 있는 유성우들은 달 때문에 조금 많이 보기 힘들 것 같지만, 아, 십이월 십사일 날 보이는 이 쌍둥이 자리 유성우는 달이 별로 없기 때문에 상당히 그 멋진 많은 유성을 볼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기대해도 되겠네요.
예, 그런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올해 가장 큰 달이 뜨는 날, 슈퍼문이라고 하죠.
네.
예, 슈퍼문이 뜨는 날은 아, 팔월 십일이 되겠습니다. 이날 밤에 달이 떠가지고, 아, 그 다음 십일일 날 새벽 한 세 시경에 제일 커져요.
네.
그래서 가장 큰 달을 보면서 소원 빌어보시고 싶으신 분들 팔월 십일 밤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가장 우선적으로 기대되는 게 시월 팔일 저녁에 그 개기월식, 그리고 또 세 번의 그 유성우를 또 기대해 볼 수 있겠고, 또 구월 달에 달 뒤로 토성이 숨는 거를 또 기대할 수 있다는 말씀이신 거죠.
예. 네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정말 이천십사 년 한 해에도 그 아름다운 천문 영상이 참 많이 일어날 것 같은데요. 여러분들 꼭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천십사 년의 첫 번째 별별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나사는 십이월 이십사일 오십 번째 생일을 맞는 심우주 네트워크 기지국이 역사적인 순간을 촬영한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 NASA 심우주 네트워크 기지국은 천구백육십삼 년 십이월 이십사일 캘리포니아 모하비 사막에 골드스톤 기지국이 세워지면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사진은 지구를 비롯해 인류 최초로 달에 착륙한 아폴로 십일 호의 닐 암스트롱 사진도 포함됐습니다. 또한 화성의 큐리오시티가 셀카를 찍어 보낸 사진을 포함해 목성의 위성인 이오에서 화산을 분출하는 모습과 또 태양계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행성 해왕성의 모습도 공개했습니다.
지난 크리스마스 이브인 십이월 이십사일, 나사는 오십 번째 생일을 맞는 심우주 네트워크 기지국의 우주 탐사선으로부터 지난 오십 년간 수신한 사진 가운데서 그 역사적인 순간을 담은 사진들을 공개했습니다. 교수님, 어떤 사진들이 있는 건가요?
네, 우리가 아마 교과서에서 봤던 그런 역사적인 그 우주 사진들은 다 포함이 됐을 거예요.
네. 네.
아, 우리가 이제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우주선을 발사하면서 아, 아폴로선의, 아폴로 우주선의 달 탐사, 그러니까 닐 암스트롱 선장이 달에 첫 발을 내디디는 모습, 혹시 보셨어요?
네. 저는 보진 못했죠.
사진으로 한번 보신 적이 있을 텐데, 예.
네, 사진으로밖에 못 봤어요.
그, 그런 영상, 그런 자료부터 해가지고, 또 이제 칠십 년대 와가지고 메리너 십 호가 그 수성에 가가지고 수성의 사진을 처음 보내왔을 때, 그 다음에 이 제일 놀라웠던 게 바이킹호, 천구백칠십육 년 바이킹호가 화성에 착륙하면서 그 화-, 사막 같은, 지구 사막 같은 모습을 보여준 그런 장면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네. 네.
아, 그리고 이제 그 후에 와가지고 토성의 멋진 고리들, 보이저호가 이제 그 지금 태양계를 벗어나고 있는데, 이 보이저호가 목성과 토성을 지나면서 목성의 멋진 줄무늬 사진과 토성의 고리 사진을 보여줬고요.
네. 네.
아, 요즘은 그 화성 탐사 그 큐리오시티에 많은 영상도 들어오고 있죠. 이런 모습들이 다 이 Deep Space Network, 나사 산하에 있는 심우주 기지국을 통해 들어오거든요.
네.
이 기지국이 이제 그 미국의 모하비 사막에도 있고, 또 이제 브라질에도 있고, 또 호주에도 있고 그래요.
네.
그래서 방향이 안 맞았을 때는 이 미국 이외에 호주라든가 브라질에서 이제 수신을 하거든요.
네.
이런 모습들이 보여오는데, 아, 그 중에서 제가 가장 인상적이었던 것은 이천오 년 칠월 사일 미국 독립기념일에 그 우주선이 가가지고 그 딥 임팩트라는 우주선이 그 혜성과 충돌을 했습니다.
네.
혜성과 충돌하면서 그 파편이 나오는 성분들을 분석한 거거든요. 그 당시에 이제 와이티엔에서도 생중계를 했거든요. 여기서 제가 이제 해설도 하고 그랬었는데, 그 인류가 처음으로 혜성 충돌하면서 혜성의 성분을 밝혀내는 딥 임팩트호, 아주 제목도 멋있었죠.
네. 와. 네.
그게 저는 가장 인상이 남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지난 오십 년 동안 이 우주 탐사를 통해서 보내온 여러 가지 멋진 그리고 새로운 우주 사진들 이번에 그 발표를 했는데요.
네.
이걸 보면서 와, 그동안에 참 인류가 많은 일을 했구나.
네.
우주의 비밀이 많이 밝혀졌구나, 이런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네, 정말 오십 년간 수신한 사진 중에서 그 역사적인 사진들 보면 정말 그동안에 많은 일들이 있었던 것을 고스란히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네, 별별 뉴스에서 다음 시간에 전해드릴 새로운 소식도 기대해 주세요.
우리가 사는 푸른 지구, 그리고 우리 지구의 유일한 자연위성인 달. 지구와 달을 멀리서 보면 어떤 모습일까요? 지금 보는 영상은 목성 탐사선 주노가 촬영한 영상입니다. 검은 화면 왼쪽 편에 둥근 점 보이시죠? 자세히 보시면 희미한 점 하나가 서서히 큰 점 쪽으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그리고 점차 두 점이 가까워집니다. 큰 점은 여러분이 살고 계신 지구고 그 옆에 작은 점이 달인데요. 이렇게 작게 보이다니 참 귀엽죠?
우주에서 보면 정말 작은 점에 불과한 지구와 달인데요. 흐릿한 영상이지만 푸른 지구의 모습도 보이고요. 지구 주위를 공전하는 달의 모습도 보이니까 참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교수님, 자세히 설명 좀 해주시죠.
네, 이제 우주선이 지구로 접근하면서 작은 점에 불과한 지구, 그 둘레를 돌고 있는 더 작은 달, 점점 가까워지면서 지구가 커지고 그런 모습이거든요.
네. 네.
예, 주노라고 하는 그 이 목성 탐사선이 지구 근처를 지나가면서 촬영한 겁니다.
네.
약 한 구백오십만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서부터 들어온 건데요. 이 이천십일 년 팔월에 발사된 이 주노라는 탐사선이 아, 태양을 돌고 와서 다시 지구 옆을 지나간 거예요.
네.
왜 이런 일을 벌이냐 하면, 예, 발사할 때 속도는 그렇게 빠르지 않았어요. 태양을 돌고 오면서 지구 쪽으로 오면서 지구의 중력 때문에 당겨지겠죠.
네.
그러면서 이 주노라는 우주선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역대 인간들이 쏘아 올렸던 그런 우주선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를 얻게 돼요.
네.
그래서 시속 십사만 킬로미터. 보통 우주선 출발할 때의 속도가 한 시간에 지구 한 바퀴 도는 속도, 속도인데 그럼 시속 한 사만 킬로미터거든요.
네.
이거보다 거의 한 세 배 이상 빠른 그런 속도로 가속이 되거든요.
그러게요.
그래서 flyby라고 하는데, 예, 행성의 근접 비행을 하면서 행성 중력으로서 가속시키는 거예요.
네.
이렇게 해서 이제 빠른 속도를 내가지고, 아, 이천십육 년 칠월경에 이 목성에 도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아, 그때 돼서 이제 목성을 탐사하게 되는 건데요. 이 주노라는 우주 탐사선이, 아, 태양을 돌아 나오면서 다시 지구에 접근하면서 촬영한 그런 지구의 모습입니다. 만약에 외계에 유에프오가 있다든가, 정말 외계인이 있다든가, 뭐 스타워즈에 나오는 이런 함대 같은 거, 외계인들이 지구로 딱 접근하면서 작은 점에 불과한 지구가 커지는 좀 섬찟한 느낌을 <laughs> 받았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인간들이 나중에 이제 우주선을 타고서 먼 행성 간 여행을 한다든가 항성 간 여행을 할 때 지구에 가까이 다가오면서 보이는 그런 지구의 모습이기도 하겠죠.
네.
근데 달, 달에 가서도 저런 모습이 안 보이니까 저런 모습을 본 인간들은 아직 하나도 없습니다. 아무튼, 아, 화성에 가게 되고 목성에 가게 되면 저런 모습을 볼 수 있을 텐데요. 아무튼 우주의 작은 점에 지나지 않는 지구와 달. 하지만 우리한테는 전부인 세계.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네요.
네, 정말 그 목성 탐사선 주노가 지구와 달을 촬영한 거라고 했는데요. 보니까요, 저도 이렇게 나가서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빨리 그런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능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기대해 보세요.
네, 오래 살아야겠죠, 우선? 네.
네, 돈도 많이 버셔야 됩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와우 천문 영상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신기한 영상이 우리의 마음을 사로잡을지 기대하세요.
재미있는 생활 천문학 문제.
네모 성운은 네모와 그 모습이 닮아서 이런 이름이 붙여졌다. 정답은 말머리. 가스와 먼지가 모여 만든 성운. 그 성운 중에서 별의 빛을 가리는 어두운 성운을 암흑성운이라고 하는데요. 우리에게 아주 익숙하고 유명한 암흑성운이 있습니다. 바로 말머리 성운인데요. 우리 말머리 성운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 이럴 때 우리가 힘차게 불러보는 이 말. 이태형 교수님, 궁금해요.
이천십사 년 올해가 말띠 해인데요. 우주에서도 말을 찾아볼 수 있죠. 바로 말머리 성운입니다. 교수님, 진짜 말머리와 비슷해 보여요.
네, 참 밤하늘 사진 중에서 가장 유명한 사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말머리 성운, 암흑성운이라고 하죠.
네.
이 티끌들이 별빛을 가려서 어둡게 보이는 그런 암흑성운이거든요.
네.
우리가 볼 때는 굉장히 많은 물질들이 있는 것 같잖아요. 하지만 실제로는 지구에서 만들 수 있는 진공보다도 더 물질들이 적어요.
그래요?
그렇지만 워낙 먼 공간이 함축돼 가지고 저렇게 어둡게 보이는 건데, 주로 이제 탄소와 같은 아, 그런 이제 티끌들이 별빛을 가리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워낙 멀리 떨어져 있다 보니까 실제로는 그렇게 진, 그 물질이 없는데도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 거거든요.
네.
지구에서부터 대략 한 천육백 광년, 빛으로 한 천육백 년 정도 가는 거리에 있는 곳이고요.
네.
아, 오리온 자리라고 하는 유명한 별자리, 그 중심 부분 쪽에서 볼 수 있습니다. 아, 천팔백팔십 년대에 그 하버드 대학교 천문대에서 처음으로 발견한 건데요.
네.
아무튼 와, 정말 응? 지구의 말과 비슷하다 이런 느낌 정말 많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말띠를 맞아서 꼭 한번 눈을 보기 좀 어려워요. 사진 속에서만 볼 수 있는 건데요. 이 말머리 성운 사진을 보면서 한번 이 우주에 대한 말띠들의 어떤 기상을 한번, 응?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말 보니까 말머리와 비슷한데요.
네네.
올해 말띠분들 꼭 한번 사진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태형의 생활천문학 다음 이 시간에는 어떤 재미난 주제로 여러분의 호기심을 채워줄지 기대하세요. 한 주 동안 하늘에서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반짝반짝 천문현상을 보시면 아실 수 있습니다. 교수님, 오늘 전해주실 하늘 소식은 어떤 건가요?
요새 하늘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보죠.
네, 요즘 밤하늘에서 가장 밝게 빛나는 천체, 목성이거든요.
네.
이 목성이 일 년 중에서 가장 밝은 날이 바로 육 일이에요.
이 전문적인 용어로 충이라고 하거든요.
충이요?
예, 그게 뭐냐면 해와 지구와 목성이 일직선이 되는 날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행성도 아, 해와 지구와 행성이 일직선이 될 때 충이라고 하는데 그때 가장 밝거든요.
네.
이 일월 육일 이날이 바로 목성이 충에 위치해 오는 날이고, 아, 달로 치면 보름달과 같이 제일 밝아지는 날입니다.
네.
이때 밝기가 마이너스 이 점 칠 등급. 요즘 저녁 하늘에서 제일 밝은 게 목성인데 그 중에서도 일월 육일 날 밤이 가장 밝다.
네.
그리고 그 목성 근처를 보면 두 개의 밝은 별이 나란히 있어요. 그게 바로 쌍둥이 자리입니다. 그래서 쌍둥이 자리 분들, 목성이 있는 곳이 바로 쌍둥이 자리거든요.
네.
그래서 아, 올해 중에서 올해 목성을 가장 밝게 볼 수 있는 그런 날이 바로 일월 육일 날이다. 그거 알아두시기 바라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십일일 날, 아, 요즘 초저녁에 금성이 계속 보이다가 거의 이제 안 보이거든요.
네.
이건 내합이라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 해와 금성과 지구가 일직선이 되는 거예요.
네.
달이 합삭일 때 안 보이죠. 금음일 때. 그래서 해와 달과 지구가 일직선이 되면 안 보이는 것처럼 이 바로 금성이 해와 지구 사이에 들어가는 겁니다.
네.
그래서 안 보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 저녁 하늘에서 밝게 보이던 금성이 어디 갔지? 지구와 해 사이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리고 아, 시간이 좀 지나면 이제 일월 하순 정도가 되면은 이것이 이제 아, 저녁 하늘에 보이던 것이 새벽으로 넘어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일월 중하순 넘어가면 새벽 하늘에서 아주 밝게 빛나는 이 금성을 볼 수가 있어요.
아, 네.
이번 주에는 일단은 목성이 해와 지구와 목성이 일직선이 돼서 제일 밝게 보이는 충의 위치에 가고, 아, 반대로 금성은 해와 지구 사이에 쏙 들어가서 안 보이면서, 아, 이제 이달 중순 이후부터는 새벽에 보이게 된다, 이런 거고요.
네. 네.
아, 팔 일이 상연이니까 점점 달은 밝아지고 있습니다.
네.
달은 밝아지면서, 아, 이제 별들이 좀 사라지는 그런 거겠죠. 그리고 이제, 아, 일월 사일부터 시작된 사분의 자리 위성호가 좀 남아 있는데요. 아, 그 지난, 작년에 지나갔던 아이손 혜성, 그 근처로 계속 가고 있거든요.
네.
궤도 근처로. 그래서, 아, 일월 중순 정도까지는 계속적으로 뭔가 밤하늘에서 커다란 별똥별이 떨어질 수 있는 기회가 있지 않을까. 아, 시간 나실 때마다 밤하늘을 보면서 별똥별 찾아서 소원 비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니까 육 일에는 그 목성충이라고 해서 해와 지구와 목성이 일직선이 돼서 목성이 가장 밝게 보이는 날, 그리고 또 십일 일에는 금성 내합이라고 한다고 하셨죠.
예. 예. 그렇죠. 예. 네.
아까 보니까 해와 지구 사이에 금성이 들어가서.
네네네. 금성, 금성이, 그렇죠. 네네.
네.
그래서 안 보이는 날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천문 영상 여러분도 꼭 한번 찾아보시고요. 다음 이 시간도 기대하세요. 별별이야기 오늘 소식은 아쉽지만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 시간에도 더욱더 다양하고 재미난 소식을 가득 준비하겠습니다. 다음 주도 별별이야기 채널 고정하세요.